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일론 머스크의 X 여러분도 안녕하시고요. 예, 저커버크의 페이스북 메타 여러분도 안녕하시고요. 예, 에이아이 인공지능, 예, 엔비디아의 젠슨 황 관계자 여러분도 안녕하시고요. 예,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양자 컴퓨터 관계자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틱토커님도 안녕하시고요. 그리고 백악관의 트럼프 관계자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십오 년도 예, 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여기는 태양계 지구별의 대한민국 코리아. 지금 시각은 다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 예, 서해바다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태안, 태안 상공과 예, 서산 상공이 되겠습니다. 바닷물이 지금 천천히 들어오고 있고요. 하늘은 구름도 없고 실구름도 없고 음, 물안개도 내리지 않고 예, 미세먼지도 없어 보이는 그러한 하늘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아, 구름이 없다 보니까요, 노을이 어, 예쁘게 붉게 물들지는 않는데요. 어, 그래도 이제 이런 모습은 아주 정겹지요. 예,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있으면 예, 저기 지평선에 해가 걸릴 것 같네요. 아, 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예쁘죠? 음. 좀 밝게 했습니다. 아, 이제 갈수록, 음, 입춘으로 갈수록, 네, 아침에 뜨는 해도 좀 빨라지고, 네, 저녁 때 지는 해도 좀 늦어집니다. 그래서 낮의 길이가 상당히, 예, 조금씩 조금씩 길어지고요. 지금은 한 영하, 참 영상 한 사, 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가로림만에 배가 이렇게 지금 떠 있습니다. 햇살이 그대로 다이렉트로 받아가지고, 예, 꽃피는 봄날에 아지랭이 햇살을, 예, 받는 그런 포근하고 따스한 아늑한 느낌입니다. 예, 아, 햇살이, 예, 수면에 이제 약간씩 이렇게 보이고 있죠. 예, 붉은 노을이 수면에 비치면 멋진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요. 예, 하늘을 좀 강조하면은, 예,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쁘다. 기가 막히죠? 이 장면이 아주 예술이죠. 저 끝에 갯바위 서 있는 거 좀 보십시오. 등대, 등대도 같이 있어요. 등대도. 여기 낚시하시는 사장님 한 분 계시죠? 예, 맨날 이렇게 지는 노을을 보면서 낚시하시면 음, 무릉도원이 따로 없을 것 같아요. 예, 끝내준다. 감사합니다.